두 직선의 교점과 이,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직선의 교점부터 구하기 위해 연립방정식을 풀어주세요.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Y는 마이너스 오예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와 이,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예요. 여기는 마이너스 사, 여기는 마이너스 칠. 그러면 사분의 칠이네요. 그래서 여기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네요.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은 이것이 나와요.